크게 아멘으로 화답합니다. 할렐루야. 따라하시겠습니다. 산 소망으로 살자. 아, 늑대와 양치기 소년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양을 지키는 양치기 소년이 심심해서 거짓말을 합니다. 아, 늑대가 나타났다. 마을 사람들이 농기구들을 들고 나타납니다. 그들은 소년이 거짓말한 것을 보고 분노를 합니다. 그 다음 날에도 소년이 늑대가 나타났다라고 외칩니다. 마을 사람들은 의심했지만 혹시 몰라 다시 달려옵니다. 이번에도 소년이 거짓말한 것을 보고 분노하며 돌아갑니다. 어느 날 진짜 늑대가 나타났습니다. 늑대가 사정없이 양들을 해치기 시작합니다. 소년은 진짜 늑대가 나타났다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나 마을 사람들은 꼼짝도 안 하고 소년의 말을 무시합니다. 결국 늑대는 양을 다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이 이야기의 교훈은 무엇입니까? 반복적인 거짓말은 재앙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남을 속이면 결국 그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잘 속이는 자와 가까이 지내면 손해라는 것입니다. 약속을 어기는 자와 약속을 하는 것도 손해본다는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거짓이 드러나고 진리가 밝혀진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한 소방관이 세 번 거짓말을 해서 화를 자초했습니다. 자신과 가족이 코로나십구에 걸렸다는 겁니다. 그것으로 소방당국을 속여 유급 휴가를 얻었다가 처벌을 받았습니다. 지난주 삼 일 있었던 일입니다. 당사자는 텍사스주 댈러스 소방관 윌리엄 조던 카터입니다. 그는 지난 삼월 자기 아내가 코로나십구 확진을 받았다며 유급 휴가를 얻었습니다. 그는 일주일 뒤 다시 딸도 코로나에 확진됐다며 유급 휴가를 연장받습니다. 그의 거짓말은 세 번째 딱 걸렸습니다. 그는 자신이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다며 몸이 불편하다고 거짓말했습니다. 그러다 소방서 측이 검사지를 요구했습니다.
그러자 실제로는 검사받지 않은 사실을 털어놨습니다. 배우자와 딸의 코로나 확진도 거짓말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카터가 유급 휴가 중 받은 임금은 약 천사백사십만 원이었습니다. 그는 휴가 중에 가족과 워터파크에 다녀오기도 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결국 그는 공무휴직을 받고 중절도 혐의로 중범죄의 벌금형도 내려졌습니다. 이처럼 거짓말은 비양심에서 비롯된 것이며 형벌의 대가를 치릅니다. 사람을 속이는 대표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범죄자입니다. 도둑, 강도, 살인자 등입니다. 범죄를 저지르는 자는 반드시 사람을 속입니다. 누가 범죄자인지 아닌지 일반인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때 범죄자를 가까이 하는 자는 패가망신합니다. 반대로 범죄자를 멀리하는 자는 행복을 지킵니다. 범죄자처럼 무조건 사람을 속이는 자가 있습니다. 무당입니다. 어떤 무당은 마귀에게 사로잡혀 점괘를 쳐줍니다. 마귀의 도움을 받는 것이라 결국 저주를 받습니다. 어떤 무당은 신접한 것과는 관계없이 그냥 사기를 칩니다. 그런 무당의 말을 듣기만 해도 무조건 돈을 날립니다. 따라서 무당을 만나면 불행이요, 무당을 피하면 행운입니다. 악한 정치인들은 거짓 공약을 내세웁니다. 백성들을 속여 권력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베네수엘라 대통령은 거짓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모두 다 똑같이 잘 살게 해주겠다. 그리고 돈을 마구 살포했습니다. 결국 거기에 백성들이 다 속았고 결국 속은 대가로 백성들은 똑같이 다 거지가 되었습니다. 거짓 희망에 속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마귀에게 속지 않도록 경고합니다. 거짓 희망의 노예가 되지 않도록 경고합니다.
그리고 항상 바르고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 가르쳐 줍니다. 본문은 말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본문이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산 소망은 거짓 소망이 아니라 살아있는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만든 죽은 소망이 아니라 살아있는 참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그 소망 가지면 결코 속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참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 근거는 무엇입니까? 바로 부활신앙, 부활 생명입니다. 그럼 그 부활 생명은 무엇입니까? 죄인이 죽지 않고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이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 부활로 우리 인간을 거듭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후 우리 인간이 죄인이지만 예수님 때문에 부활 생명 얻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 인간이 살아있는 산 소망을 갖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부활신앙의 결과를 계속 말씀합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이어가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즉 부활 생명이 살아있는 소망의 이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 생명 때문에 죄인이 죄사함 받아 천국 간다는 것입니다. 부활 생명 때문에 구원받아 영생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 생명 때문에 인간의 영혼이 영원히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직 부활 생명만이 인생이 기댈 수 있는 참 진리라는 것입니다.
그 부활 생명만이 인생의 모든 것을 걸고 기대해야 하는 유일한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것만이 참 소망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의 사명은 분명해집니다. 그것은 오직 부활신앙 가지고 세상의 거짓을 이기며 사는 것입니다. 부활신앙 붙들고 세상에서 속지 않고 사는 것입니다. 이제 신자나 비신자나 질문거리가 생겼습니다. 목사님, 세상에서 속지 않는 힘이 명철과 지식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까? 세상에서 속지 않게 하는 것이 어떻게 부활신앙입니까? 그러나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오직 부활신앙만이 여러분을 세상에서 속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즉, 참 부활신앙 가지면 마귀에게 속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거꾸로 말하면 참 부활신앙이 없으면 마귀에게 계속 속으며 산다는 것입니다. 부활신앙만이 하늘의 진리입니다. 그 부활신앙이 없으면 이 땅에서 속이는 영에게 틈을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속아서 이 땅에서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속아서 몸도 잃어버리고 마음도 병들고 돈도 잃어버립니다. 속아서 함께 있어야 하는 사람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육신의 생명 마친 후 영혼도 멸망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이단의 부활신앙은 우리를 속이는 마귀 역사입니다. 시한부 종말론은 다 이단 부활신앙입니다. 통일교, 안식교, 여호와의 증인, 구원파는 다 이단 부활신앙입니다. 구원 없는 타 종교도 다 거짓 부활입니다. 거짓 부활 신념이죠. 우리를 속여 지옥으로 끌고 갑니다. 그 외에 성도가 부활신앙 갖지 못하게 하는 모든 권세는 다 마귀 역사입니다. 그리고 부활 생명 얻지 못하게 믿음을 파괴하는 자는 다 마귀의 종입니다. 마귀의 종은 거짓말하여 부활 생명을 제거합니다. 따라서 거짓말하는 모든 권세자는 다 마귀의 종입니다.
반기독교 권세자들은 양치기 역할을 계속했습니다. 조금만 참고 나를 따르라. 그러면 재앙을 피할 것이다. 이렇게 수십 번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 수십 번의 거짓말에 복종하여 수많은 사업장이 파탄났습니다. 수많은 가정이 가정 파탄도 냈습니다. 국가 경제가 <clears throat> 거짓말에 파탄나는 것, 그것조차 둘째 문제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거짓말에 영적 파탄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 교인들의 칠십 퍼센트 정도가 더 이상 주일 예배에 참석하지 않고 있습니다. 참석했던 사람 가운데 육십, 칠십 퍼센트가 더 이상 주일 예배에 참여하고 있지 않습니다. 마귀의 논리에 속아 영혼을 팔아먹었습니다. 어떤 논리입니까? 우리는 이웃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 안 드렸다는 논리입니다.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 인본주의 목사와 인본주의 평신도의 논리입니다. 일 년 육 개월 동안 써먹은 논리입니다. 그 논리에 속은 기독교인들이 이웃사랑이 뭔지도 모르고 영혼을 팔아먹습니다. 이웃사랑하기 때문에 예배 안 드렸다고 말하는 자들이 뭔 짓을 했는지 아십니까? 제주도에 놀러가고 비행기도 탔습니다. 카페도 들어가고 식당에도 들어가고 공연장에도 들어갔습니다. 사람 만나러 다 다녔습니다. 자기들 말대로 이웃사랑하려면 집에 가만히 있어야지요. 예배당에만 안 들어오고 다닐 때 다 다닙니다. 위선 방역에 앞장서는 위선자들입니다. 여러분, 부활신앙과 위선 방역 사이는 왜 상극입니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부활신앙은 예배를 사수합니다. 반면에 위선 방역은 예배를 해체합니다. 위선 방역은 인본주의의 첨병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부활신앙과 원수가 되는 집단입니다. 인본주의자들이며 포스트 모더니즘주의자들입니다. 그들의 주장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명령보다 사람의 상황을 중요시하겠다는 것입니다. 절대 명령은 없다. 상대적인 것만 있다. 그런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보다 인간의 감정을 중요시 여기겠다는 것입니다. 자유주의 신학자 <clears throat> 프리드리히 슐라이어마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독교란 역사적 사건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내면의 느낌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즉 하나님의 존재보다 인간의 감정이 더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알브레히트 리첼이라고 하는 자유주의 신학자도 있습니다. 그는 기독교의 부활을 믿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냥 부활의 의미만 캐내고 부활을 삶의 본보기로만 해석하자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이 이 땅에서 행하신 역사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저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착하게 윤리적으로 살면 된다는 것입니다. 주장은 그렇게 하는데 진짜 착하게 사는지는 의문입니다. 기독교는 그저 선한 윤리적, 윤리적 집단이 되면 끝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예수님은 <clears throat> 도덕 선생님에 불과합니다. 예수님은 정의와 사랑을 가르치신 인간 스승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르치면 그것은 이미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다른 종교일 뿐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기독교는 가짜 기독교입니다. 이름만 기독교지 구원 없는 기독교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목사와 신학자도 이름뿐입니다. 그들은 가짜 목사와 가짜 신학자입니다. 어떤 면에서 그런 신학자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입니다. 기독교의 근본 진리를 다 버리고 인간의 종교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본주의, 포스트모더니즘, 자유주의 신앙은 신앙이 아닙니다. 믿음을 빙자했지만 믿음이 없는 인간의 사상입니다. 따라서 그 사상들은 부활신앙의 주적입니다. 즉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 천국과 지옥을 다 없애는 우리의 적입니다. 부활신앙의 주적들이 또 있습니다. 종북 좌파주의자, 공산주의, 사회주의자들입니다. 그들의 사상은 무신론, 무신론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무신론에 기반을 두어야 성공하기 때문에. 무신론적 프롤레타리아 혁명입니다. <clears throat> 따라서 그들에게 있어서 하나님 믿는 교회 공동체는 타도 대상입니다.
부활신앙의 주적들이 또 있습니다. 동성애자들과 그 지지자들, 옹호자들입니다. 반성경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부활신앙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남성들끼리 감각적 쾌락, 범죄적 쾌락을 누리는 게 더 중요합니다. 퀴어 축제에서 축도한 이동환 목사는 가짜 감리교 목사입니다. 오히려 마귀의 종입니다. 그들을 감싸는 목회자들은 다 영적 암덩어리입니다. 암은 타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암은 도려내야만 됩니다. 부활신앙의 주적들이 또 있습니다. 종교 다원주의자들입니다. 이들은 다 반기독교입니다. 어떤 종교는 해탈, 해탈이 부활인 것처럼 속입니다. 또 어떤 종교는 테러를 저지른 다음 자결하면 천국에 간다고 속입니다. 사실은 지옥으로 직행하는 것입니다. 예수 이외에도 구원의 길이 많다고 속입니다. 착한 일만 많이 하면 구원받는다고 속입니다. 도 닦은 성인을 보고 배우면 구원받는다고 속입니다. 어떤 종교든 이단이든 창시자들은 다 구세주라고 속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구원받는다고, 인간의 힘으로 구원을 이룬다고 속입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 이외에는 구원의 길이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부활 생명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만이 역사 속에 내세의 능력을 들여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모든 것은 다 기독교의 적입니다. 기독교의 적들은 모두 하나로 통합니다. 인본주의, 포스트모더니즘, 자유주의 기독교는 서로 하나로 통합니다. 그들과 더불어 종북좌파, 공산주의, 동성애주의자들도 서로 하나로 통합니다. 자세히 보십시오. 다 하나로 통하지. 같이 의기투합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그들의 어두운 영은 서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악한 자들끼리 원팀입니다. 그들에게는 부활의 영이 없으므로 새 세상을 건설하지도 못합니다. 새 세상은 잔뜩 외치지만 새 세상을 절대 건설하지 못합니다. 그들이 심지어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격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예수 부활 신앙이 없는 이들은 서로 영이 하나로 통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속이고 거짓 희망을 주면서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갑니다. 여러분, 속이는 희망 또 속는 희망은 가치 없는 희망입니다. 진리 없는, 하나님의 말씀 없는 희망은 무익한 희망입니다. 이 거짓 희망의 인생을 걸면 그 자체가 저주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 땅에서 억울함을 씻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부활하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눈물을 씻어주십니다. 따라서 베드로후서 삼 장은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또 로마서 팔 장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그러면서 부활이 인생의 전부임을 바울이 강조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즉 역설적으로 부활신앙은 역사적 사건이며 너무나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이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신앙 없는 자가 세상에서 희망을 얘기하는 것은 의미 없다는 얘기입니다. 인간이 이 땅에서 희망을 잃지 말아야 한다는 말도 헛되다는 것입니다. 그런 윤리적 권면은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무력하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부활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희망을 잔뜩 얘기해봐야 뭔 소용이 있습니까? 그들에게 부활 생명이 없는데 무력한 겁니다. 부활 신앙 없는 심리학, 철학, 인문학, 과학, 윤리학 다 허무한 것입니다. 반대로 세상 학문이 부활 신앙에 기여한다면 훌륭한 학문이 됩니다. 심리학자가 기독교 신앙으로 상담하면 그가 배운 것은 의미 있습니다. 변호사가 기독교 신앙을 지키기 위해 싸운다면 그가 배운 법학은 의미가 있습니다. 의사가 예배를 지키기 위해 싸운다면 그가 배운 의학은 의미 있습니다. 반대로 아무리 변호사, 의사라도 기독교에 대항하면 그들은 마귀의 종입니다. 이 세상에서 노력하고 배운 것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저 영적으로 저주받기 위해 이 땅에서 헛고생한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축복과 저주의 삶으로 갈라놓습니까? 다름 아니라 부활신앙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절대적으로 믿느냐 믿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을 인정하지 않는 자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고 저주로 끝납니다. 반대로 부활신앙을 믿는 자는 세상도 바꿀 수가 있고 사람 사람도 바꿀 수가 있고 축복으로 끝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신앙은 매년 사월 부활절에만 강조되어서는 안 됩니다. 부활신앙은 기독교의 핵심 진리며 일생 강조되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부활신앙만이 영생을 주고 천국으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활신앙만이 인생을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존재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부활신앙은 마귀의 종들이 상징, 상징으로 전락시키려 애씁니다. 도덕적 의미와 인간의 감성과 논리로 추락시키려 애씁니다. 그러나 부활신앙은 역사의 실제이며 성도의 미래의 실제입니다. 부활신앙만 이 땅에서 사랑과 정의를 세웁니다. 부활신앙만이 이 땅에서 살아있는 소망을 줍니다. 부활신앙만이 이 땅에서도 가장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부활신앙만이 인간과 공동체와 나라와 인간 역사를 변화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존 업다이크라고 하는 사람의 부활신앙을 소개하며 설교의 마무리를 대신합니다. 정녕 그분의 부활은 몸의 부활이었다. 세포 분해가 복원되고 분자가 재결합하여 아미노산이 다시 활성화되지 않았다면 교회는 무너질 것이다. 부활은 세 번마다 환생하는 꽃 같은 것이 아니었고 열한 사도의 입과 당혹한 눈에 임한 그분의 영도 아니었다. 그분은 몸으로 살아나셨고 우리도 마찬가지다. 손가락과 발가락의 구부림도 똑같았고 심장의 판막도 똑같았다. 그 심장이 찔려 죽고 시들어 멎었다가 영원한 능력으로 다시 새 힘을 얻어 봉합된 것이다. 은유와 유추와 우회와 초월로 하나님을 조롱하지 말자.
이 사건을 어수룩한 옛날에 칠했다 퇴색된 상징과 비유로 둔갑시키지 말고 문 안으로 걸어 들어가자. 돌은 굴러갔다. 임시 조형물이나 허구의 돌이 아니라 서서히 시간이 흐르면 우리 각자의 환한 날빛을 가릴 거대한 물리적 바위다. 그 무덤에 있던 천사도 진짜 천사로 놓아두자. 막스 플랑크의 양자들로 묵직하고 머리칼이 생생하고 새벽빛 속에 아련하며 엄연한 베틀로 짠 진짜 세모, 세마포 옷을 입은 그를 우리가 편리한 대로 또 아름답게 포장하고 싶어 굳이 덜 무시무시하게 만들지 말자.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불시에 깨어날 때 그 기적 앞에 난감해지고 책망 앞에 무너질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신앙만이 영원히 쇠하지 아니하는 거룩한 유업을 이어가게 합니다. 그와 같은 믿음 갖고 부활신앙 붙들고 살아있는 소망 붙들고 일생 살아가는 부활의 사람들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